예, 엘비스 초이 밴드의 엘비스입니다. 오늘 여기 미포에 왔는데, 여기 보면은 미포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낚시하는 분들이 계시고, 저기 동산같이 생긴 수중 방파제, 저기 수중 방파제가 있거든요. 저기 수중 방파제 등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멀리 지금 마린시티가 보이고, 또 광안대교가 조금 보입니다. 저기 또 가운데 산같이 보이는 게 저게 지금 동백섬이고, 옆에 또 웨스틴 조선호텔, 조선비치호텔이 있고, 이렇게 해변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의 이쪽에서 또 이렇게 바라보니까 아주 그 정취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바다에 이렇게 해변으로 몰려드는 그 파도와 또 이렇게 완만하게 곡선을 그리고 있는 해운대 해수욕장의 모습이 꼭 이번에 올해 4월인가요 5월인가 북한의 원산의 갈마 해수욕장, 그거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수욕장 바로 이렇게 옆에 여기 LCT 그 뭐 부산의 대단한 관광의 중심이라고 될 수 있을 거라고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제대로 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있고, 여기 쭉 파라다이스 호텔, 그 다음에 옛날에 하얏트 호텔, 조선 호텔, 뭐 이렇게 호텔들이 쭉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마천루 같이 마린시티의 큰 빌딩이 제니스 빌딩이 보입니다. 제니스 빌딩 보이고, 여기서 바라보는 모습이 멋있네요. 지금 한 11시 반쯤 됐는데, 해운대 해수욕장에 지금은 이제 그 9월 15일부로 해운대 해수욕장은 이제 그 여름 해수욕장의 그 모습을 파라솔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준비했었는데 다 이제 없애고 매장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새롭게 가을, 겨울, 봄까지 어떻게 이 해수욕장을 활용할 것인가 뭔가 고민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해운대 해수욕장은 이게 폭이 한 지금 거의 100m입니다. 여기서부터 100m 폭을 가지고 쫙 해수욕장이 펼쳐졌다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100m 폭을 이렇게 폭 안에서 다양한 일이 이렇게 퍼포먼스가 있고 다양한 뭐 행사가 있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제가 생각하면서 해운대 해수욕장을 세계적인 어떤 관광지의 모습으로 외국인들이 봐도 정말 그 정취가 너무 멋있다. 꼭 가봐야 되겠다. 그리고 거기서 뭔가 하는 일에 참여해 봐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할 수 있도록 뭔가 아이디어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선 맨발로 해변을 걷는 맨발로 걷는 이런 어떤 폭이 100m가 되기 때문에 맨발로 걷는 어떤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있는데, 맨발로 걷는 거는 특이한 게 아니죠. 다른 나라에도 모래 백사장은 있으니까 특이한 건 아닌데, 이 모래 100m가 되다 보니까 이쪽에서 다양한 어떤 퍼포먼스가 이루어질 수 있으려면은 역시 제 생각에는 버스킹이라 생각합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은 세계 버스커들이 찾는 곳으로 되면 멋있을 것 같아요. 버스킹 하면은 무슨 뮤직 버스킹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퍼포먼스 버스킹이 있습니다. 뮤직은 노래하는 사람들이, 노래하는 예술가들이 와서 여기서 <clears throat> 물가에 있는, 그러면 이제 무대는 만들어줘야, 데크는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뭐 돈을 들여 가지고 건물을 세울 게 아니고 그냥 바닥만 모래사장 위에서 악기를 놓고 음악을 할 수 없으니까 나무 데크를 깔아 가지고 물가에서 연주를 하고 이렇게 음악 퍼포먼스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마술이나 행위예술하는 사람들이 역시 또 여기서 그 물가에서 그런 퍼포먼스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모래사장에 여름에는 파라솔을 이렇게 비치해 가지고 파라솔을 이용할 수 있게 합니다만은, 모래사장에 이게 좀 앉을 수 있도록, 바닥에 앉을 수도 있겠지만은 바닥에 앉을 수 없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뭔가 의자 같은 것들을 여름철 성수기 때는 파라솔을 설치하고, 여름 성수기 아닐 때는 모래사장에 뭔가 그 벤치 같은 걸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벤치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설치했다가 사람들이 바닷가에서 이렇게 벤치에 앉아서 그런 음악도 듣고 행위예술도 듣고 그런 모습을 잘 함으로 해서 세계에 많은 뭐 모래사장은 있지만 부럽게 생각하고 또 그런 뮤지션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걸 하다 보면 이제 좀 더 그런 그 뮤직과 그 다음에 그 퍼포먼스를 하다 보면 예를 들면 시낭송이라든지 뭐 다양한 그 행사가 해운대에서 펼쳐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해운대 해수욕장의 이 100m쯤 되는 이 폭을 활용해서 다양한 그 퍼포먼스나 이벤트가 벌어질 수 있는, 그래서 기대가 되는 그런 해운대 해수욕장이 되기를 바라면서, 해운대 해수욕장, 해운대 엘비스 초이 9월 18일이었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즐거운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엘비스 초이였습니다.